안녕하세요. 와룡암 남현우입니다. 이천이십 년 최고의 프로젝트 신퇴마록에서 사례자를 모집합니다. 일단 평소에 본인의 어떤 자아를 잃고 어, 순간 정신을 잃게 되고 또 다른 나, 또 다른 다른 어떤 인격의 영적인 존재의 조종을 당해서 어, 이성을 잃게 되고요. 정신병원, 어? 심리치료를 받아도 낫지 않고 정말 어떤 영적인 존재로 인해서 어, 나중에 가서는 어, 본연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없게 만들어져요. 신퇴마록은 기존에 있던 퇴마 방송, 퇴마하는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심리상담과 최면의 어떤 권위자이신 설기문 박사님이랑 같이 이제 솔루션으로 어, 한다기에 저한테는 너무 신선하게 다가왔거든요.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조금 부족한 게 많더라도 좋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고통을 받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으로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퇴마사들과 최면 심리상담 전문가 설기문 박사가 만났습니다. 솔루션을 원하는 분들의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